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원과 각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봐주십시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원과 각 다섯 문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 그림에서 AB와 CD가 평행일 때 각 X의 값을 구하라. AB와 CD가 평행입니다. 여기 50도, 여기 32도, 이 조건 하에서 이 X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그 성질은 마주보는 이 각을 합하면은 180도다. 이런 조건이 있었죠. 이런 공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사용하면은 우선 이 부분의 각도는 합해서 180이기 때문에 180, 180-x. 여기는 옥각으로 평행이기 때문에 여기와 같이요. 이 각은 이 삼각형의 내각의 합부터 180부터 50 빼고 x 빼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180, 130 돌리기 x 이렇게 되죠. 즉 여기는 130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이기 때문에 이런 식이 나옵니다. 180 마이너스 x 플러스 32 플러스 130 마이너스 x, 이 합이 180도다. 계산하면 2x equal 162 이렇게 되고 여기부터 구하려는 x는 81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호 AB의 중점을 M, 호 AC의 중점을 N이라 할 때 각 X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즉, 호 AB의 중점이 M이고 호 AC의 중점이 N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그림에서 여기 54도, 여기 X, 이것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풉니다. 우선 이 원주각을 호의 길이로서 봅니다. 즉, 이 54도이기 때문에 이 길이, 호의 이 길이, 이 길이가 54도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이 남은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이 호의 길이의 각도는 180부터 54 빼면 되죠. 즉 이렇게 됩니다. 원주각을 호의 길이로 본다. 그러면 54도분의 호의 길이다. 남은 것은 일주는 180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방원의 원주각은 90도이죠. 방원의 호의 길이분 원주각은 90도이기 때문에 일주는 180 되겠습니다. 때문에 180부터 54를 빼가지고 이 호의 길이의 원주각은 126도 되겠습니다. 구하려는 x는 이 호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죠. 즉, 이 길이는 이 호의 길이의 반으로 되겠죠. 반으로 되기 때문에 이 호의 길이의 원주각은 이 126도의 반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2로 나누면은 구하려는 x의 값은 63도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미안합니다. 점 M는 BC의 중점일 때 각 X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이 그림에서 점 M는 이 BC 이것이 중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38도, 여기는 직각입니다. 직각, 직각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이 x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이 그림부터 이 x는 잘 안 나옵니다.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하면은 여기 90도, 90도이기 때문에 이 90도, 이거 90, 여기도 90도죠. 90, 90. 즉 BC부터 원주각이 같다는 뜻으로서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수 있죠. 즉 원을 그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좀 그림이 어색하게 되었지만 이런 원을 그릴 수 있죠. 원을 그리면은 이 x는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은 잘 보면은 이 M는 중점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입니다. 괜찮습니까? 이거 지름이고 원의 중심입니다. 때문에 이곳은 중심각입니다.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고 여기 이렇게 이 각을 봐주십시오. 이 각을 보면은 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과 원주각입니다. 때문에 이 각은 38의 반 19도이죠. 따라서 x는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 이 삼각형을 봐가지고 이거 직각이기 때문에 결국 내각의 합부터 90도부터 19를 빼면 되죠. 즉 x는 이 삼각형 내각의 합부터 90 돌기 19, 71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와 같이 원을 그려가지고 풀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이 그림을 보고 호 AB equal CD, 호 CD 3배다. 3 CD 호다. 이 관계에 있을 때 각 ADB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이 그림을 보고 호 AB 이 길이가 호 CD 이 길이의 3배다. 그리고 이 각도는 28도다. 이때 이 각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ADB 이 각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이 호의 관계, 길이의 관계부터 AB의 호, 이 각하고 CD 호, 이게 3배이기 때문에 이 호 CD의 원주각을 일단 X라 하면은 3배인 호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 원주각은 3배, 3x 되겠지요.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한꺼번에 잘 보니까 이 삼각형의 외곽이기 때문에 이 각하고 이 각을 합한 것이 3x죠. 즉 X 플러스 28이 3x다. 여기부터 x는 14도가 나옵니다. 묻고 있는 것은 각 ADB 이 각이기 때문에 3x죠. 3x 때문에 3 곱하기 x가 14이기 때문에 곱하기 하면은 구하려는 답은 42도, 여기는 42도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PA는 원의 접선이다. 이거 접선입니다. 각 AQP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AQP 이 각입니다. 이 각을 구하라. A는 이것은 접점입니다. A는 접점입니다. 이런 조건하에서 이 각들을 구하라. BC는 원의 지름입니다. 자, 여기서 이거 각의 2등분입니다. 각의 2등분 BC는 지름입니다. 지름 연장선과 접선의 교점이 B입니다. 잘 보고 좀 생각을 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자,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이런 선을 긋습니다. A와 C를 연결합니다. 연결해가지고 어떻게 푸는가 하면 우선 원의 접선에 관한 공식부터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지요. 원의 접선에 관한 성질로서 이 접선과 현에 쌓인 끼인 이 각하고 이 현에 대한 원주각 이거 같이 가게 되지요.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clears throat> 이 구하려는 각, 이 각은 구하려는 이 각은 이 삼각형 QBP의 외곽이지요. QBP의 외곽입니다. 따라서 이 각은 이 각하고 이 각을 합한 거죠. 이렇게 되겠지요. 괜찮습니까? 이 삼각형의 외곽부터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각을 보면은 이 각은 이 삼각형의 외곽이지요. 이 삼각형의 외곽입니다. 잘 보니까 이것도 여기도 이거하고 이거 플러스 한 거죠. 따라서 이렇게 되겠지요. 같습니다. 같은 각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각은 지름의 원주각이기 때문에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90도죠. 괜찮습니까? 따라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AC를 긋는다. 이때 BQ와의 교점을 R을 하면, 여기 R을 합시다. 네? R을 하면은 삼각형 AQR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괜찮습니까? 따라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은 45도 45도, 즉 구하려는 각은 45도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잘 봐주십시오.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풀이 방법을 잘 외워놔 주십시오. 오늘 수업은 이만하겠습니다.